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학교 가고 있는데요. 오늘 학교에서 중학교 입학 배정 통지서가 나옵니다. 와, 벌써부터 설레네요. 말하기만 해도. 제가 초등학교 입학해서 딱 일 학년 이 반 그 써져 있는 거 보고 들어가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육 년이 지나서 지금 중학교에 입학합니다. 아, 제가 다니는 학교는 주로 세 학교로 나눠져요. 세 학교로 나눠지는데 한쪽은 친구들이 많이 가서 좋고 또 한쪽은 집에서 되게 가깝거든요. 한 오 분? 오 분 정도 걸어가면 돼서 바로 횡단보도 건너편. 그래서 거기도 좋고 한데 전 사실 친구들이랑 많이 같이 가고 싶거든요. 아무래도 친구들이 더 좋겠죠? 아, 어디 갈지 또 떨리고 또 중학교 하니까 굉장히 설렙니다. 아, 오늘 삼 교시에 나눠주신다고 한 거 같은데 아, 그때까지 어떻게 기다리죠? 제가 원래 다른 아파트에 살다가 이천십팔 년 오월에 이사를 왔어요. 그래서 아, 친구들하고 헤어질 수도 있습니다. 헤어지면은 또 어색해서 <laughs> 친구들이랑 어떻게 지낼까요? 새로 만난 친구들이랑. 제가 좀 낯가림이 심하거든요. 중학교 입학하면은 이제 최대 네 시 반에 끝난대요. 네 시 반. 수업 시간도 사십오 분으로 늘어나고 <laughs> 초등학교 두 시 반도 힘들었는데 네 시 반이면은 아, 진짜 힘들겠네요. 이제 학교 한 십 분 남았는데 아, 오늘 지각할 것 같아요. 왠지 좀 빨리 걸어갈까요? 그럼 이제 학교가 한 오 분 정도 남았습니다. 아, 제가 오늘 조금 늦게 출발해서 오늘은 이미 지각한 것 같아요. 네. 저희 학교는 원래 오십오 분까지 등교인데요. 제가 오늘 한 사십삼 분쯤에 이제 출발했거든요. 예전에는 제가 살던 아파트가 저쪽이었어요. 저쪽 진짜 학교 바로 옆에. 뭔가 얘가 가깝다라는 생각을 못 해봤는데 여기 이사 와서 맨날 막 십 분씩 걸어다니니까 뭔가 아, 멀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학교 가실 것 같나요? 첫 번째, 친구들이 많이 가는 학교. 두 번째, 교복이나 급식이 맛있는 학교. 세 번째, 집에서 가까운 학교. 네 번째, 주변에 중학교가 하나밖에 없어요. 이러신 분들 사 번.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아무데나 상관없어요. 네, 입니다. 아, 저는 솔직히 그냥 친구들 많이 가는 데면은 집에서 가깝든 안 가깝든 급식이 맛있든 안 맛있든 상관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면 이따 학교 끝나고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겨울방학 하기 전에 중학교 입학 배정 지원서를 제출했는데 오늘 드디어 입학 배정 통지서가 나온다고 해요. 어떤 중학교를 배정받았을지 마이맘은 살짝 예상되는데 마이린은 친한 친구들과 같이 배정받고 싶어서 어제부터 엄청 설레어 하더라고요. 아, 근데 결과가 마이린이 원하는 대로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마이린 표정이 어떨지 엄마가 정말 걱정이 됩니다. 어릴 때부터 같이 자라온 그 친한 친구들은 다 같은 학교 가고 마이린만 다른 학교 갈지도 모르거든요. 육 학년 때 이사를 했더니 이런 일이 생기네요.
리니가 이제 중학교 배정 통지서를 가지고 나올 텐데요. 중학교 배정 통지서를 받으면은 오늘 그 해당 중학교에 가서 서류를 내야 된대요. 그래서 리니랑 같이 내려가려고요. 아, 어느 학교 배정됐을까요? 마이맘도 진짜 궁금하네요. 어, 리나! 오늘 통지서 받았어?
어, 받았어.
열어봤어?
어, 열어봤는데, 아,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 엄마.
어. 왜, 왜, 왜?
친구들이 많이 안 가더라고.
어.
가깝긴 한데, 아, 친구들이 한 스무 명?
어. 응.
열다섯 명? 어, 그 정도밖에 안 가.
아, 육 학년 중에?
어.
그 너랑 유치원부터 같이 다닌 친구들은 다 다른 학교 갔어?
어.
아이고, 우리 아들.
아, 어떡해.
리나, 근데 새 학교 가면은 또 좋은 친구들 많이 사귈 수 있을 거야.
어.
초등학교보다 가까우니까 얼마나 좋은 일이나.
아니, 뭐, 그거 좋긴 한데 친구들이 너무 없어서, 어.
어, 중학교 생활도 재밌을 거야, 리나.
아, 그렇겠지?
어, 기대되지, 그래도?
어.
혹시 교복 맞추러 가면은 제일 작은 <laughs> 사이즈 입는 거 아니니, 리나?
왠지 그럴 것 같아.
응.
이렇게 중학교 입학 배정 통지서를 받았어요.
야, 엄마도 처음 본다, 야. 신기하다.
엄마, 근데 이거 안 내면은 이제 일 년 후에 가야 돼.
응.
중학교.
진짜?
한 학년 밀리는 거야. 와, 여기 학교 처음 와본다. 여기 농구 기계도 있다는데?
응.
왜?
교문이 여기가 아닌가 봐.
중학교에 처음 와봐서 그런지 지금 입구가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저쪽 돌아가면 있겠죠?
여기 교문이 세 개나 있는데 지금 첫 번째 교문 지나고 두 번째 교문 지나고 이제 마지막 교문이 진짜 교문인 것 같아요. 가볼게요. 리나, 통지서 엄마한테 있는데 같이 가야지. 리나, 여기 신입생 등록하는 데 써있다.
어, 신입생을 환영합니다.
삼 일 동안밖에 못해.
그러니까 이거 못 내면 이제 못 가는 거야, 엄마.
게다가 금요일은 열두 시까지밖에 안 해.
그러니까 오늘 무조건 내야 돼.
얼른 가서 내야 되겠다. 어, 가자, 가자, 리나.
어, 가자, 가자.
리나, 임시반이 이때 가면은
내 생각에는 왠지 이반이 느낌이야, 이반.
이 반? 아까 리니 친구 이 반이라고 그랬는데 같은 반이었는지 한번 보자.
어. 아, 그래, 그래?
자, 여기가 배정서 내는 데인데요. 안에 지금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조금 기다렸다 들어갈게요. 안에 들어가면 교복 사이즈도 재고 그런데요. 바로 교복 맞추나 봐요. 리니 방금 등록했는데 여기서 바로 교복 사이즈도 재네요. 와, 리니 이제 여기 교복 입나 봐요. 와, 예쁘다. 오, 자켓도 되게 멋있는데요? 여기 핫팩 주머니도 있어가지고 진짜 좋아하는데. 오,
여러분, 지금 반배정을 받았는데요. 삼 반 됐어요, 삼 반.
지각 났는데.
아, 이따 카톡으로 다른 친구들 어디 되는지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친구들이랑 많이 떨어져서 아쉬웠는데 또 여기서 새로운 친구들 만났어요. 똑같은 중학교 배정된 어, 중학교 생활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중학교 배정 잘 받으셨나요? 여러분도 재미있는 중학교 생활 보내시길 바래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